안녕하세요. 부동산 공부하는 꿀꿀입니다. 여러분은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 외관으로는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의 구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의 차이점을 구분하고 그에 따른 투자 시 주의사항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다가구주택은 단독주택이고 단독이라는 의미는 일가구라는 뜻이 아니라 등기가 한 개라는 뜻입니다. 다세대주택은 공동주택으로 공동주택에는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등이 있습니다. 다가구주택은 주택으로 쓰는 한 개 층의 바닥면적 합계가 660제곱미터 이하이고 층수가 3개 층 이하인 주택입니다. 다세대주택은 주택으로 쓰는 한 개 층의 바닥면적 합계가 660제곱미터 이하이고 층수가 4개 층 이하인 주택입니다. 두 주택 모두 필로티와 주차장은 층수에서 제외됩니다. 다가구주택의 특징은 등기부상 건축물의 종류가 단독주택이고 거주 세대수는 19세대 이하여야 합니다. 또한 소유자가 한 명이기 때문에 분양 또는 구분 등기가 불가능합니다. 다세대 주택의 특징은 등기부상 건축물의 종류가 공동주택이고 거주 세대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다가구 주택과는 다르게 개별 세대가 매매 또는 소유가 가능하고 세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 등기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소유자가 여러 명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다가구 주택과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왜 구분이 필요할까요? 다가구 주택은 건물 전체를 매각할 때 단독주택의 매각으로 보기 때문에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다세대 주택은 공동주택으로 호실별로 구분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통째로 매각해도 여러 채의 주택을 매각한 것으로 봅니다. 다주택자의 양도로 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다세대 주택을 다가구 주택으로 용도 변경하면 용도 변경일부터 2년 이상 보유 후 매각해야 단독주택으로 보고 1세대 1주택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2년 이전에 매각하면 다세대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한 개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주택의 양도소득세가 과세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